쥐띠부인입니다. 오늘 제가 마트를 왔는데요. 마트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계란이 요즘에 많이 가격이 비싸잖아요. 그래서 정말 올바르게 계란을 제 가격에 맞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유명 메이커 계란들이 있어요. 저희 마트는 대형마트처럼 많은 계란 종류는 없는데요. 그래도 여기서 제가 이제 오늘 계란을 좀 선택을 하려고 하는데, 저는 주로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계란 한 판에다가 사육번호 1번은 완전히 방사고요. 2번은 그냥 우리가 울이라 그러죠. 울 안에서 키우는 걸 2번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완전 방사 말고 울에서 동물복지 계란을 선택을 하는데요. 그 계란은 보통 한 30개에 14,000원 정도 해서 그렇게 두 가지를 이렇게 교대로 해서 먹고 있는데, 지금 여기 보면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여기 잘 보셔야 돼, 포장지를. 지금 여기 보면 사육번호, 사육환경이라고 돼 있죠. 그런데 다른 계란은 그냥 여기 이렇게 1등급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그러면 1등급이 그 사육 환경이 아니에요. 뭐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조금 무항생제라든지 이런 거를 써서 조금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이렇게 했다 해서 1등급이고요. 근데 여기는 보면은 사육번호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둘러봐도 사육번호는 없고, 여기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요, 그냥 설명만 해놓는 거예요.
진열 좀 할게요. 뭐 찾으시죠?
사육번호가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 사육번호, 여기 사육번호 2번 이렇게 돼 있죠. 이런 거를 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그냥 예시만 해놨어요. 뭐 사육 무항생은 무항생제인데, 여기 보면 여기 그냥 1번은 방사, 2번은 축사 내 평사고요. 3번은 게이지. 우리가 칸칸이 그 뉴스에 나오는 그 닭 키우는 그 뭐라 박스에서 키우는 거, 요런 데서 키우는 거를 게이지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1번 방사라고 해서 다 복지가 그 지금 여기 계란처럼 이렇게 돼 있지 않거든요.
잠깐만요. 물건 사실 건가요?
예.
아니, 진열 좀 할게요.
예.
잠깐만 와주시죠.
그래서 요거 잘 보고 고르셔야 돼요.